마틴 템세팅 공격할게요. 마틴은 보면 저는 이렇게 해놓고 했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마틴은 약간 서포터하고 원딜의 그 중간 사이에 있는 그런 캐릭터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딜 쪽에 좀 더 중점을 둔 세팅을 해놨어요, 이쪽으로. 그러면은 이거는 마리오네트 공격 범위. 사실 이거는 컨트롤 인추되면 쓸 수도 있긴 한데, 저는 마틴 주딜이 마리오네트다 보니까, 맞아요, 이거 헷갈리실 수 있는데 마틴 주딜은 체면이 아니라 마리오네트입니다. 이거 알아두세요. 네, 그래서 마리오네트 공격 범위로 좀 더 많이 맞추겠다. 그리고 이거 이니시 할 때도 이게 되게 좋아요. 네, 공격 범위가 넓어서 여러 명 낚을 수 있어요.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뒤에서 <clears throat> 팀원들하고 딜만 넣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로 하겠다면은 S도 괜찮고 EP도 괜찮아요. 그렇게 되면은.
아까도
네, 그거 외에 별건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취향이 많이 갈려요, 이것도. 그리고 머리는 컨트롤로 공속. 원래가 스캐닝 지속시간이거든요. 제가 옛날에는 이거를 진짜 좋아했는데 요즘 들어서 근캐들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컨트롤 공속 아니면은 못 비겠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괜찮아요. 이거 시아모. 시아모를 최근까지 썼었어요. 시아모 괜찮아요, 되게. 특히 마틴 같은 캐릭터는 선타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시아모 추천드려요. 시아모만 껴도 되게 이득이에요. 아니면 여기 레이더 추가해서 완전 시야를 극대화시키겠다. 이건 약간 박마틴 쪽으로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크기로 보라고
어쨌든 저는 지금 S 쓴다는 거.
하나 더 있고
그 외에는 볼거 없네요. 이것도 약간 취향 갈릴 수 있긴 한데 저는 S 추천드리면 웬만하면.
이쪽으로 돌아가셨네.
이거는 마리오네트 인추댐 씁니다. 마리오네트 시간이 있는데 이거 제가 알기로 한 틱 더 들어갈 거예요. 예. 만약 박마틴 한다면은 이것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딜 쪽으로 좀 더 중점을 잡았으니까 E 씁니다.
집에 들어가.
그리고 이거는 지금 S 껴놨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그 디버프 효과를 좀 더 오랫동안 유지시켜주는 거거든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저 1층, 1층 뒤에.
이게 뭐냐면은 마리오네트 중첩이 있어요. 중첩. 그 브레인 테러 평타를 두 번 맞추거나 스캐닝을 한 번 찍으면은 그 마리오네트를 했을 때 딜이 더 들어가요.
아, 왜 뛰셨습니까? 아, 제가 좀
그래서 콤보 와중에 스캐닝을 넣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말씀드리지 않고.
가끔. 정말 가끔이지만. 그래서 딜을 좀 높이려고 이거 꼈습니다. 근데 이거 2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스캐닝이 되게 좋은 스킬이거든요. 사이퍼즈 내에서 그 가지 않은 곳을 가지 않은 곳 시야를 볼 수 있다는 건 되게 엄청난 큰 이점이거든요. 그래서 스캐닝 세팅 하셔도 괜찮아요. E 끼고 E 껴서. 네, 진짜 괜찮아요. 근데 저는 요즘에 이거 끼고 있습니다. 이거 돌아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게 디버프 효과를 더 주니까. 아니면 투신 세팅 할 거면은 이것도 괜찮아요. 네, 평타 데미지라도 늘리자. 괜찮아요. 이거는 무조건 2000 드립니다. S가 공속이긴 한데 어차피 채면은 빨라가지고 맞을 건 맞아요. 그리고 E를 끼는 게 콤보 면에서도 더 효율이 좋고 홀딩 면에서도 좋고. 네, 2000 드립니다. 웬만하면. 그리고 이거는 조금 가릴 수 있거든요. 저는 지금 S 끼고 있어요. 평타 사정거리. 평타 사정거리로 평타 때리고 그 마틴 특유의 그 평타를 계속 때리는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S 끼고 있어요. 물론 E도 괜찮아요. E 끼면은 특히 콤보가 쉬워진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 체면을 때리면은 애가 뒤로 걸어가잖아요. 근데 이동 속도가 줄어들면은 다음 스킬 맞추기도 편하고 그런 장점이 있어요. 콤보 넣을 때도 E 있어야 돼요. 제가 알기로. 가서 잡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가십니까?
목걸이는 무조건 E 끼입니다.
이번에
네, 이거 반감 10% 절대 무시 못하죠.
제가 여기 갔다 가겠습니다.
아니, 오히려 완전 개꿀이죠.
출발하는
네, E 무조건 갖다 끼세요.
그리고 이거를 콤보용으로 쓰는 것도 가끔 봤어요. 쿨감 목걸이를. 네, 그 외에는 S? S는 제 방마틴 할 때 괜찮을 것 같아요. 방마틴. 왜냐면은 이거 있으면은 막 엑셀하고 이게 있으면은 기상궁이 확정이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방마틴 할 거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컨트롤러는 쿨감이 꼈습니다. 네, 생각보다 컨트롤러 쿨감을 끼면은 가끔 컨트롤러 한 번 더 우겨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와요. 그래서 컨트롤러 쿨감이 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 슈화는 아니지만 뻐기는 그런 거 있거든요. 네, 슈화라고 봐야죠 뭐. 데미지는 들어오는데 한번 뻐기는 거니까. 네, 컨트롤러 슈화로 뻐길 수 있어요. 이거 많으면. 그리고 체면에 살인 꼈습니다. 왜 살인이냐? 보면은 이게 체면이 특징은 링마다 쿨감이 붙어있어요. 그 와중에서도 제일 큰 게 이거거든요. 네, 그래서 얘기했습니다. 선터로 쓸 때도 많고 생각보다 효과 지속 시간도 제일 길고, 물론 방마티면 레그람 링도 괜찮다.
아, 참 엄청
그리고 이거는 SB 마리오네트. 왜냐면 마리오네트 1타를 받고 그 다음부터 SB 효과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네, SB 링 되게 좋아요. 이거 추천드릴게요. 이거 말고 낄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 마리오네트 뷰트는 쿨감, 그러니까 마리오네트 쿨이 너무 길어서 솔직히 그렇게 자주 못 쓰거든요. 이거 찍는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건 쓸모없고, 그런 같은 이유로 영구 쿨감도 그렇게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아예 딜을 크게 낼 수 있는 사링이나 아니면은 저처럼 레그람링을 끼는 거 추천해요. 뭐야 너. 그리고 저는 공유닉 쓰거든요. 사실 공유닉 쓰는 이유는 그냥 공격 범위 때문이죠 뭐. 쿨감 살짝이랑, 아니면 레그람링 껴도 돼요. 왜냐면 레그람링이 효과 지속 시간은 오히려 레그람링이 더 크거든요. 네, 레그람링도 괜찮아요.
하나 기절?
네, 국민링 아니면 레그람링 이 둘 중 하나 고를 것 같아요. 성장에 더 도움이 되는 거는 레그람링이 확실하긴 한데 저는 그냥 국민을 씁니다. 예전부터 쓰던 게 습관이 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맞다. 그리고 컨트롤러에 레그람 끼는 것도 괜찮아요, 생각보다. 왜냐면 어차피 주로 찍을 거는 이거 두 개거든요. 마리오네트랑 체면. 그렇기 때문에 이거 다 레그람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다른 링은 이렇게 스캐닝 링하고 평타링이 있거든요. 평타링 같은 경우는 그 uncommon에 이거 있거든요. 브레인하스. 네, 이거 추천드릴게요. 평타링은. 그리고 스캐닝 링도 있긴 하거든요. 스캐닝 셀피.
난 너무 많아.
스캐닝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스캐닝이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사기스킬이에요. 그래서 자주 찍으면 좋거든요.
많이.
그래서 만약에 끼게 된다면 공마틴은 이거, 벙마틴은 이거 끼겠죠? 근데 마틴은 그 링 뺄 자리가 없어요. 세 가지 스킬이 다 너무 좋은 스킬이라서 뺄 자리가 없으므로 아마 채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뺀다면 컨트롤을 뺄 것 같긴 해요. 컨트롤러. 평타링이나 스캐닝 링. 네, 그리고 전 버거키입니다.
여보세요?
솔직히
안 됐어?
버거나 스파클링이나 어차피 맞으면 죽는 건 매한가지긴 하거든요. 그래도 한번 버티려고 버거 끼고 있어요. 세계에서 뜨면은 어차피 되게 잘 죽거든요.
나
미아 같은 세계에서 뜨면. 그래서 어차피 죽을 것 같으면은 스파클 껴도 됩니다. 근데 저는 어떻게 한번 버텨보려고 버거 낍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스프린트 껴놨어요. 왜냐면 마틴이 너무 뚜벅이라서 진짜 별의별 스킬 다 맞기 때문에 저는 스프린터가 나은 것 같아요. 백업도 빨라야 되고. 네, 저는 스프린터 추천드립니다.
추천이
<clears throat> 러너 스프린터는 나쁘진 않아요. 러너 스프린터. 네, 러너 스프린터는 한타 하다가 도망갈 때 이속이 늘어져서 그때 살짝 문제가 되긴 하죠.
그리고는 엑셀도 괜찮아요. 엑셀도 자, 아까 봤어요? 엑셀하고 S 공목걸이 쓰면은 기상궁이 나간다고. 그리고 마인드 엑셀이 있으면은 근캐 상대로
일단
스킬을 빨리 쓸 수 있다 보니까 조금 근량이 늘어난다? 그 정도? 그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페스티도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페스트 낄 바에 그냥 서포 버프를 드는 게 맞겠죠?
아,
제 생각엔 그래요.
일단 가방이 자리가
무콤을 박을 거 아니면은 전 안 쓸 것 같아요. 엑셀 아니면 스프린터 아니면 아니다, 엑셀 아니면 스프린터. 전 이 정도로 봅니다. 딱 두 개. 이거 그래서 이거 이펙트 이펙트 꼈어요. 솔직히 퍼펙션도 괜찮거든요. 이건 근데 주로 원딜한테 쓸 때. 근데 저는 이펙트 이펙트 꼈어요. 왜냐면 생각보다 단타 스킬이 많거든요. 마틴도. 물론 마리오네트 주딜이 단타가 아니긴 하지만 최면이 특히 단타란 말이에요.
아니 가시는 차 타고 아래로 건너시겠어요?
그리고 마리오네트도 치명 뜨면은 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펙트 이펙트 꼈어요. 그리고 퍼펙션도 괜찮아요. 네, 둘 중 하나 마음에 드는 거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리고 솔리드 스위프 꼈습니다. 이거. 네, 그것도 봐야죠. 그 외에는 터틀? 터틀 잘 모르겠어요. 저라면 터틀 쓸 바에 스태미는 써요. 스태민.
아니야?
바이벤 스태민 써요. 네, 스태민 터틀 쓸 바에 전 바이벤 터틀, 바이벤 스태민 낄 것 같아요.
무시하고 와주세요.
그리고 5번 킷은 마리오넷 임팩트. 이게 마리오네트가 진짜 딜이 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리오넷 임팩트 추천드릴게요.
잠깐만, 여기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진짜 셉니다. 마리오네트가.
뚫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마리오넷 임팩트 추천드릴게요. 아니면 체면 임팩? 체면도 괜찮아요. 이거 지속시간 1초가 진짜 크긴 해요. 아니면 사일런스 맥시머도 끼는 사람 봤는데 솔직히 비치인 것 같아요. 체면하고 마리오네트를 훨씬 더 많이 쓰기 때문에 둘 중 하나 고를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는 DT? DT로 막 마리오네트 낚시를 하겠다? 나쁘진 않아요. 네. 아니면 레나 통신기. 레통으로 근대형을 조금 높이겠다. 네, 좋아요. 아니면 레이더. 레이더로 먼저 보겠다. 괜찮아요. 네, 뭘 끼든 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저의 추천은 최면 아니면 마리오 임팩트이긴 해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 쓰던 세팅인데, 네, 이게 이렇게 해놨죠. 사실 이것도 원래 2였어요. 되게 괜찮아요. 이거는 올사링 봤거든요. 옛날에는 마틴 D를 확실하게 채우려고 올사링을 봤었어. 마리오 임팩트만 다르죠. 이건 투신인데 평타링을 꼈어요. 쿨감 하려고. 그리고는 엑셀? 사실 완전 쿨감을 제대로 맞춰서 무콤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걸로도 되는 걸로 알아서 일단 이렇게 해놨어. 그리고 이거 저는 원래 제가 최면 세팅이었거든요. 원래 어떻게 했었냐면은 제가 이거 최면 임팩트를 쓰고 최면 임팩트를 써서 그리고 또 원래는 2를 써서 그렇게 했었는데, 네, 그때 그래서 최면을 이렇게 열심히 해놨고, 마테라샵에 가서 보면은 마리오네트 최면 컨트롤러, 이건 약간 취향이죠. 제가 보기에는 마리오네트 최면 마리오네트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마리오네트 세팅. 그리고 저는 7번은 그냥 이속으로 둘 것 같아요. 너무 뚜벅이라서. 네, 딱 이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도 멋진 장비를 가지고 왔어요.